어, 자, 그래가지고 어, 게임 소리 줄이라고? 오케이. 아, 게임 소리 줄이, 줄이고 하라고? 잠깐만. 그래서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브레이킹이라는 기술인데요. 왜냐하면은 이제 저희 이제 에프피에스 게임을 하다 보면은 이제 가만히 서가지고 총을 쓰면은 탁, 탁 총이 일자로 나가죠. 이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고요. 하지만 여기서 총을 조금이라도 이렇게 움직여서 쏘면은 분명히 전 총을 쏘고 있는데 총이 한 발도 안 맞아요. 그쵸? 이게 전통 에프피에스 게임들은 아무래도 이게 딱 캐릭터가 속도가 영, 그러니까 멈춘 상태에서 조준점이 딱 모이기 때문에 이 상태가 되지 않으면은 총이 휠 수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를 보완하기 위해 가지고 이제 카운터 스트라이크 플레이어들은 브레이킹이라는 기술을 고안했는데요. 자, 브레이킹이 뭔지 보여드릴게요. 이제부터. 자, 왼쪽으로 가다가 저기 딱 보여요. 그러면 반대키. 쉽죠? 왼쪽으로 가다가 저기 딱 보여. 반대, 반대키. 왼쪽으로 딱 나왔는데 저기 보여. 반대키 잡고 쏘면 돼요. 그럼 총이 안 튀죠? 반대키 잡고 쏘면 돼요. 총이 안 튀어요. 딱 쏘고 반대키, 반대키 쏘고, 반대키 쏘고, 반대키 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잡아, 잡아주면은 어, 브레이킹이 딱 됩니다. 이거를 브레이킹이라고 해요. 그쵸? 이제 약간 전통 에프피에스를 많이 하셨던 분들은 그렇게 막 어려운 개념은 아닐 거예요. 그래가지고 브레이킹이 되는데, 자, 여기서 문제가 있어요. 브레이킹을 여기까지만 알려주고 어, 이제 실전을 들어가신 분들은 많이 실수를 한 게 있는데 뭐냐 하면은 봐봐요. 자, 이 상태에서 제가 막 가고 있어요. 막 가고 있는데 막 저기 보여. 어, 반대키, 반대키. 어, 뭐야, 왜 브레이킹 안 돼? 다시 보죠. 하고 있는데 여기 쏘는데 이게 이렇게 내가 나, 나 분명히 여기서 쏜다고 쏘는데 이렇게, 이렇게 돼. 왜 그럴까요? 앞에 키를 누르고 있어서 그래요. 이게 진짜 초보자들이 가, 가장 많이 하는 실수인데 멈출 때 앞에 키를 떼야 돼요. 앞에 키를 떼야지 브레이킹이 정확히 들어갑니다. 이 게임에서는. 딱 반대 앞에 키 떼고 그냥 해요. 이게 중요해요. 두 번째, 피킹이라는 기술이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벽 하나 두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이거를 딱 브레이크를 잡아주고 쏘고 브레이크 다 쏘고 오고 브레이크 쏘고 오고 브레이크 쏘고 오고 이런 식으로 짜증난 플레이죠. 근데 이게 돼야 돼요. 피킹이라고 하는 건데 이거를 이걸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아, 앉는 거 안 되나요? 앉는 거 돼요. 앉는 건 되는데, 자, 카운터 스트라이크는 이게 앉으면 어느 정도 모여가지고 탄이 어느 정도 들어가긴 해요. 근데 이것도 움, 이렇게 대부분 이렇게 움직이면서 앉거든요, 사람들이. 이게 앉는다고 해도 움직이는 방향으로 계속 유지가 돼요, 컨트롤 이렇게. 그러면은 탄이 휠 수밖에 없어요, 이것도. 그래서 앉을 때도 그냥 이 상태에서 가만히 쏘세요. 앉아도 그냥 가만히 쏘세요. 근데 앉은 거는 우리가 대부분 언제 쓰냐면은 브레이킹 하면서 쏘면서 앉아요. 대부분 앉아서 나오거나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앉아서 나오거나 자연스럽게 쏘면서 앉아요. 이게 이제 두 번째 다룰 이제 스프레이 컨트롤 관동, 예, 그 뭐냐 반동이란도 이제 돼 있는데요. 앉아서 쏴도 어느 정도 맞긴 하지만 저는 이렇게 어쨌든 브레이킹이 된 상태로 앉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브레이킹 된 상태로 앉는 게 좀 안정적이에요. 자, 그리고 음, 스프레이를 가기 전에 하나 더 팁을 더 드리자면은 이동할 때 팁이니까 처음에 이제 또 하나를 드릴게요. 어, 그냥 걸어가면은 자, 잘 들어보세요. 발소리가 엄청나게 나죠. 자, 이번에는 다시 한번 걸어가 볼게요. 발소리가 안 나죠. Shift 버튼을 누-, 누르고 가면은 오히려 속도가 줄고 발소리가 안 들려요. 물론 컨트롤 버튼도 똑같습니다. Shift 버튼 누르고 가면은 발소리가 안 들리기 때문에 이게 발로란트한 게임은 정보가 되게 중요해요. 근데 정보를 가장 많이 주는 건 발소리거든요. 그래가지고 발소리를 조금 줄이고 다니는 그런 플레이가 많이 필요합니다. 마우스만 눌러볼게요. 보시죠. 처음 다섯에서 여섯 발 정도는 일자로 쭉 올라가요. 아, 이거, 이 정도는 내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그 뒤에 나오는 이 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타는 타는 살짝 어렵죠. 그래가지고 어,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거를, 그러니까 물론 잘 하시는 분들은 저걸 다 잡으면서 일자로 쏠 수 있어요. 일자로 쏠 수 있는데, 어, 못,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제 전통 에프피에스류가 처음이신 분들은 저게 좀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할 때 처음 다섯 발만 이렇게 잡으라고 해요. 마우스 잘 보세요. 여기 딱 내리죠. 마우스를 내리죠. 탄은 다 박히죠. 이거예요. 이게 중요해요. 마우스 내리면서 탄을 다 박는 게 중요해요. 좀 멀리 가서도 이렇게 박으면 탄이 다 박혀요. 헤드에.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결국은 이렇게 스프레이 컨트롤 하는 거예요. 근데 아까 앉는 거 알려, 알려드렸죠? 여기서 앉으셔도 스프레이 컨트롤이 이거는 일자로 올라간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 됩니다. 내가 마우스를 순간적으로 못 내리겠다. 형, 난 나이 때문에 피지컬이 안 돼. 이게 안 돼. 그러면은 하다가 앉으세요. 앉으셔도 엔간하면 박힙니다. 자, 여태까지는 스프레이 영상이었고요. 이번에는 이제 인게임에서 게임 내 스킬보다는 약간 좀 게임을 하면서 전반적인 이해도를 높여줄 스킬을 가르쳐 드릴게요. 첫 번째는 이제 에코라고 하는 용어가 있어요. 에코는 에코라고 읽고요. 이게 절약이란 소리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음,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 팀이 첫 번째 라운드를 이제 피스톨 라운드라고 하거든요. 첫 번째 라운드를 피스톨 라운드라고 해요. 이게 뭐냐? 권총 라운드예요. 왜냐면 이 게임은 어, 정해진 총으로 게임을 시작하는 게 아니라 카스처럼 라운드마다, 킬마다, 설치마다 돈을 받는 게임이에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즉 첫 번째 라운드인 피스톨 라운드를 지게 된다. 그러면은 이제 팀원들이 에코 외칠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 아무것도 하지 말고 아끼자. 왜 이걸 하느냐? 왜 이걸 하냐면은 어차피 우리는 졌어요. 어차피 우린 졌기 때문에 상대방이, 상대방의 돈이 우리보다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근데 여기서 우리가 쟤들이랑 똑같이 장비를 맞출 수 있나? 불가능해요. 뭐 몇몇 팀원들은 가능하겠지만 전체가 그러기엔 불가능해요. 그쵸? 그래가지고 에코 라운드라고 외치는데, 아 그쵸, 뭐 아무것도 사지 말자까지는 아닌데 이제 여기서 뭐 가, 뭐 구매 가능한 거? 구매 가능한 건 이제 스킬 혹은 고스트 혹은 셰리프 이 정도만 사시는 걸 추천을 해요. 왜냐하면은 누구는 이제 한 명도 안 따고 한 명도 못 잡고 죽은 친구도 있지만 분명 몇 명을 잡은 친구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돈이 생겨요. 그럼 애들이 풀 세이브 한다고 나도 풀 세이브를 같이 한다? 그건 아니거든요. 그래가지고 돈이 좀 있으면은 뭐 셰리프라든지 고스트, 뭐 스킬 정도는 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어쨌든 똑같이 장비를 맞추는 게 불가능하니까 아예 그냥, 아예 그냥 돈을, 돈을 모아서 다음 라운드나 다음 라운드에 다 같이 풀 장비 맞추고 가서 싸우자. 이게 에코 라운드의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에요. 이게 이, 이게 에코 라운드의 가장 기본적인 개념이고요. 어, 이제 뭐 추가적으로 뭐 이런 얘기가 나와서 eco steal. Eco steal이라고 이제 에코 스틸이라는 말이 있는데, 에코 스틸은 이제 권총으로 시작해서 에코니까 상대방 총기를 뺏는 라운 뺏는 거라고 하죠. 뺏는다는 용어로 알아두시면 편해요. 에코 스틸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뭐 총기를 뺏는다 혹은 이제 라운드를 뺏는다 이런 의미가 있긴 한데, 어쨌든 뭐 에코 스틸이라고 하면은 상대방 총기에 약간 좀 중점을 두어서 플레이하자는 소리예요. 우리가 이번 판에 굳이 진짜 뭐 못 이기더라도 상대방을 죽여서 돈을 어떻게든 소모하게 하고 우리가 총을 좀 가져오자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어, 세이브. 이거를 되게 많이 사람들이 착각해요. 왜냐? 세이브라는 말이 그 한국에서 이제 뭐 서든어택 같은 경우는 이거 이게 뭐 all kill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몇몇 이제 제 시청자분들이 세이브가 서드에서 all kill이래요. 근데 서든 이제 카스, 근데 이게 카스랑 발로란트에서는 이, 이 의미가 아니라 총을 아껴라, 이 의미예요. 무슨 소리냐? 세이브 말 그대로 저장이란 소리죠. 세이브는 말 그대로 저장이란 소리입니다. 저장이란 소리인데 이게 뭐냐 하면은 라운드가 밀렸어요. 우리 팀이 다 죽었어. 나만 빼고. 나만 살고. 근데 우리가 buy 한 라운드나 내 총이 싼 거야. 뭐 반달, 뭐 애답 이런 거야. 이러면은 혼자 나가서 뭐 몇 명 따고 죽느니 그냥 안전하게 총기를 가지고 숨어 있는 거예요. 왜? 다음 라운드에 그 총기 그대로 가져가니까 돈을 절약할 수 있죠. 이게 세이브의 의미입니다. 발로란트에서는 이제 세이브는 약간 이런 의미예요. 그쵸? 절약이라는 게 더 맞겠네, 한국어가. 절약. 이런 의미의 세이브가 좀 더 많이 쓰입니다. 세이브가 절대로 all kill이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물론, 물론 all kill을 의미로 세이브를 외치는 분들도 있긴 하겠지만 대다수의 사람은 세이브는 대부분 총을 아끼라고 하는 겁니다. 뭐 이렇게 처음 두 가지 진짜 어, 초보 유저분들이 이제 브리핑을 하면서 알기 쉬운 용어들이 있고요. 자, 맵은 한국 맵이 떠 있어요. 제가 나중에 올려드리기도 할 건데 맵은 그냥 보고 위치를 외우시면 됩니다. 위치를 외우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게임은 정말 그렇게 어려운 게임은 아니고요. 일단 전통 에프피에스를 하셨던 분들은 최대한 많은 이점을 가져갈 수 있지만 굳이 전통 에프피에스 출신이 아니더라도 아까 말씀드렸던 브레이킹, 그리고 요 몇 용어, 이 경제관념, 게임 내에 통용되는 경제관념만 어느 정도 알고 있으면은 충분히 쉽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어, 여태까지 구미호, 구미호였고요. 어, 앞으로도 강좌 영상을 계속 올릴 예정이니까 많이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